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26장 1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다 마치시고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너희 아는 바와 같이 이틀을 지나면 유월절이라. 인자가 십자가에 못 박히기 위하여 팔리우리라 하시더라. 그때 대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가야바라 하는 대제사장의 아문에 모여 예수를 궤계로 잡아 죽이려고 의논하되 말하기를 민요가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문둥이 시몬의 집에 계실 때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제자들이 보고 분하여 가로되 무슨 의사로 이것을 허비하느뇨? 이것을 많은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저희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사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의 행한 일도 말하여 저를 기념하리라 하시니라. 그때 12 중에 하나인 가롯 유다가 하는 한 자가 대제사장들에게 가서 말하되 내가 예수를 너에게 넘겨주리니 얼마나 주려느냐 하니 그들이 은 30을 달아주거늘 저가 그때부터 예수를 넘겨줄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실 그날을 지금 준비하면서 그것이 유월절에 돌아가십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을 이제 완전히 fulfill하기 위해서 이제 돌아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 그리고 이 예수님을 시기하고 메시아를 인정하지 않는 자들이 언제 예수님을 죽이려고 했냐면 명절은 지나서 하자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자기네들의 생각은 명절에는 민요가 날까? 혹시 유월절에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루살렘 모이니까 갈릴리 사람들도 많이 오니까 나사렛 예수님이 갈릴리 출신이니까 그쪽에서 혹시 민요가 일어날까? 그거를 두려워해서 명절엔 말자. 그러니까 자기네들의 계산법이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계산법은 뭡니까? 하나님은 유월절에 돌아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유월절에 돌아가셔야지 어린 양 문설주를 발라가지고 죽음을 넘어가게 했던 그 상징적인 것이 실질적으로 이제 일어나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계획하시고 그 시간을 정해 놓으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인간이 뭘 궤결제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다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항상 저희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그 뜻과 모든 것을 깊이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생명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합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이 향유를 부은 사건이, 주님 돌아가시기 전에 향유 부은 사건이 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베다니 문둥이 시몬 집에 있었다 그러면, 이 베다니라는 곳은 그렇게 잘 사는 집은 동네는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 베다니 이름 자체가 가난한 자들의 집이라는 뜻이기 때문에 소위 한국 같으면 강남은 아니고 저쪽 어디 다른 쪽, 왜냐하면 이 베다니가 예루살렘 성전에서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그렇게 멀진 않지만은 성 외곽에 사는 마을은 그렇게 큰 부자 동네는 아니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동네 속에 문둥이를 앓았던 이 시몬이라는 사람 집에 모였는데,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이 나사로 그리고 마르다와 마리아가 다 같이 이렇게 식사에 참여한 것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은 특별히 이 여인이 바로 마르다의 동생 마리아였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여인이 와서 향유의 그 한 옥합을 딱 깨가지고 부은 사건이 머리부터 다리까지 이렇게 다 한 것이 있습니다. 이건 굉장히 귀한 겁니다. 이 귀한 향유라는 것은 나드 향이라 그래가지고 굉장히 구하기도 어렵지만 이 시집 갈 때 정말 쓰려고 모아뒀던 그런 향유입니다. 이걸 예수님 앞에 다 바칩니다. 이 여인이 한 여자입니다. 한 여인이 와서 주님 앞에 자기가 하는 사랑의 헌신과 이 모든 것들을 다 보여줬을 때는 주님의 장사를 준비한 거였습니다. 자기는 몰랐지만은 그것이 자기의 온 사랑을 감사해서 헌신의 모습을 보여준 건데, 그것이 예수님의 그 장사를 예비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의 한 행실이 결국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파되면 이 여자의 행한 일도 전하라고 말씀해요. 이 패키지 딜로 딱 움직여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주님을 향한 그 사랑, 그 헌신을 보여준 것. 이 돈이 아깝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제자들이 볼 때는 뭐라 그럽니까? 가까이 있던 자들이 보고 분해서, 아니 저걸 어떻게 낭비하느냐. 주님께 주님에게 바쳐진 것을 허비로 봅니다. 그래서 차라리 그 돈을 300데나리온이나 될 것 같은데, 다른 복음서를 보면 그렇게 기록 계산까지 다 해놓습니다. 와, 저거 300데나리온이나 되는데 저거 가난한 자들 주면 좋을 텐데, 이렇게 생각했다는 겁니다. 요 컵은 깨져져야 됩니다. 그 여러분들은 항상 우리가 주님 앞에 드릴 때 다 깨고 다시 주워 담을 생각하지 말아야 됩니다. 주님께 드리고는 끝나는 것이 바로 희생입니다. 근데 그 반면에 한 명을 또 비교를 합니다. 오늘 보시면은 7절과 14절을 보시면 한 여자 하나인 12제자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에서 하나하나에 굉장히 초점을 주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하나가 지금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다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같이 모여다니고 같은 교회에 속한 것 같으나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과연 어떻게 하나님 앞에 헌신한 자도 있고 하나님 앞에 배신하는 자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가룟 유다가 이 여인의 완전히 조명돼가지고 반대로 돼가지고 비춰지고 있습니다.
주님을 팔아넘기려고 작정을 합니다. 자기의 탐욕입니다. 작정해서 얼마를 주겠느냐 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받은 값이 은 30입니다. 이 은 30과 이 값비싼 향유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300데나리온은 거의 1년치 품삯입니다. 1년치 그냥 그 1년치를 모아야지 겨우 가질 수 있는 값인데 은 30은 뭐 이거는 5분의 1 정도 되는 가치입니다. 성경에 의하면은 황소가 어떤 노예를 죽이면은 노예값으로 그 죽은 사람의 노예값으로 30을 달아주라고 되어 있습니다. 은 30을. 그러니까 주님은 몸값이 가룟 유다에게는 그냥 한 노예값밖에 안 되는 그런 수준이었다는 겁니다. 아주 극하게 비교를 하고 있습니다. 한 여자, 한 제자. 그 자가 가서 바로 옥합을 깬 여인과 은 30에 그 노예값도 안 되는 그 값으로 팔아넘기는 제자의 모습을 비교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같은 은혜를 받은 자였으나 끝에 가서는 달라진다는 것. 그것을 양과 염소에 비교했고 알과 가라지로, 알곡과 가라지로 비교를 해놓으시면서 마지막 때 그 일이 일어나라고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오늘 여러분, 저희 이 말씀을 통해서 고난주간을 다음 주에 저희 맞이합니다. 다시 한번 주님께서 그 베푸신 사랑을 내가 얼마나 정말 귀하게 생각해서 그 귀한 것을 내가 주님 앞에 드리고 있는가, 나의 생명을, 나의 마음에, 나의 모든 것을 드리고 있는가, 아니면 가룟 유다와 같이 다른 꿍꿍이 속이 있어가지고 그것이 채워지지 않을 때 얼마든지 돌아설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길로 믿음이 있는 척하고 걸어가는 것은 아닌가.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아뢰면서 기도하는 저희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끝까지 저희들을 붙들어 주시는 은혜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옥합을 깬 그 여인과 같이 저희들이 있는 것을 다 깨서 주님 앞에 드리기를 소원합니다. 저희 가진 것이 다 주님의 것이라는 것을 고백드리오니 정말 달란트의 비유처럼 충성된 자로서 저희들이 주님 맡겨주신 것을 잘 감당하기를 소원합니다. 오늘도 신실한 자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